오늘 제목은 참 하나님 대 거짓 신입니다. 이사야 44장 6절부터 20절입니다. 혹시 마음 한구석에 미신 숨겨두고 계신가요? 사주팔자, 부적, 타로카드, 혹은 눈에 보이지 않는 불안에 기대고 있진 않으세요? 성경은 말합니다. 이 세상엔 진짜가 있고 가짜가 있습니다. 교회도 신앙도 하나님도요. 진짜 하나님은 살아계신 분, 거룩하신 분, 역사를 주관하시고 미래를 이루시는 유일하신 분입니다. 반면 가짜 신, 우상은 사람이 만들고 사람이 조종하는 것에 불과합니다. 불안과 두려움이 만든 작은 목상, 우리 욕심이 부른 거짓 신입니다. 하나님보다 커진 것, 그게 바로 우상 숭배라는 함정입니다. 혹시라도 집 안구석에 부적 하나 숨겨두셨나요? 당장 불태우세요. 사주 카페에 마음 빼앗기지 마세요. 우리는 숙명론에 갇힌 사람들이 아니라 하나님의 섭리 안에 사는 사람들입니다. 오늘 그분을 전적으로 신뢰해 보세요. 오늘 이렇게 기도해 보세요. 하나님, 내가 만든 모든 거짓 신을 버립니다. 오직 주님만 신뢰합니다. 이사야 44장 6절, 나는 처음이요 마지막이라. 나 외에는 다른 신이 없느니라.